선우에 대표하는 커플 매니저가 몇 분 있는데요. 호주에 우리 박지훈 커플 매니저가 있다면 캐나다에는 써니 커플 매니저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대치센터에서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중반 결혼하신 분을 기억 많이 하시죠? 예, 우리 써니 매니저가 지금 캐나다에서 만남을 주선한 이후에 캐나다 싱글 남녀들이 아주 행복해지고 있죠. 우리 써니, 써니 매니저가 오늘도 추천했습니다. 아시겠지만 노후에 행복하게 살려면 건강과 경제력 두 가지는 필수겠죠. 여기에 배우자나 친구, 그리고 적당한 취미 활동까지 가지고 있다면 최고입니다. 자, 경가, 건강, 경제력 두루 갖춘 우리 캐나다 교포 재혼 남성을 써니 매니저가 추천했습니다. 로맨틱한 공무원이라는 표현이 맞나요? 예. 자, 이 남성은 육십사 년생입니다. 온화하고 자녀가 다 성장해 있는 한국이나 캐나다에 거주하는 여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자, 한국에서 대학교를 졸업했고요. 공무원입니다. 캐나다 연방 공무원이고요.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키에 예, 참 재혼을 꿈꾸는 남성입니다. 육십사 년생 외모인데 외모는 그보다 열 살 정도는 어려 보인다고 합니다. 타고난 피부 미남이라고 하고요. 자, 운동과 식단으로 관리를 잘해서 배가 나온 아저씨 느낌은 전혀 없다고 합니다. 인스턴트, 정크푸드는 거의 안 드시고요. 직접 집에서 요리해서 드는 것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자, 혼자 산 지는 꽤 오래되셨어요. 그래서 요리에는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고 하십니다. 평소 책을 읽고 산책하는 걸 좋아하고요. 시간이 나면 여행을 즐기는 그런 분이죠. 자, 캐나다는 거의 다 여행을 해봐, 해봤고요. 몇 년마다 한국에도 오시고 미국이나 다른 나라도 여행 가신다고 합니다. 또 산을 그렇게 좋아하세요. 등산 즐겨합니다. 무릎이 아프기 전까지는 산을 뭐 주말마다 다니, 다녔는데 지금은 좀 뜸해졌고요. 자, 부드러운 성격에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남성이죠. 만나보면 따뜻한 인품에 한 번 더 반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자녀도 다 성장했어요. 자, 이제 함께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집도 다니면서 소소한 일상을 함께할 분을 만나고 싶어서 우리 선우의 용기를 내서 가입하셨습니다. 자, 공무원 생활 오래 해가지고 연금도 충분합니다. 캐나다와 한국에 집도 있어요. 자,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이 남성. 예. 자, 이 남성은 여성이 캐나다나 한국에 거주해야 되고요. 여성스럽고 온화한 성품을 만나길 원합니다. 나이는 본인보다 네 살 정도 연하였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그 외 직업이나 학력 등은 전혀 보지 않겠다. 그 대신 자녀가 있다면 다 성장했으면 좋겠다입니다. 자, 이 남성과 함께하면 행복하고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할 거라고 우리 써니 매니저가 강조합니다. 자, 인품이 좋고 유능하고 건강한 이 남성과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은 써니 매니저에게 만남 신청해 주십시오.